어, 맘마. 우리 은채 오늘도 메론 먹을까? 은채. 음, 맘마. 아, 어? 안녕하세요 해야지. 어? 안녕하세요. 빠이빠이. 안녕. 반가워요 해야지. 반갑습니다. 아이고 잘하네. 반갑습니다. 오늘도 어린이집 다녀왔어요. 지금 간식 먹을 시간이에요. 우리 은채가 인사했으니까 간식 또 먹자. 알았죠? 우리 은채 오늘 과일 먹어요. 밖에 비가 와가지고, 그치? 아, 반갑습니다. 박수. 은채 박수. 은채 박수. 어? 은채 카메라 볼 줄 알아요? 카메라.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어, 그렇지. 그렇지. 아이고, 잘하네. 어, 또 줄까? 맛있어? 음. 음. 은채야. 어? 은채야. 아, 해봐. 아, 아. 입에 있어, 없어? 없어? 응. 맛있다. 아이, 맛있다. 아이, 맛있어. 은채가 어제 요거 먹고, 은채가 빨던 거 오빠가 먹었잖아. 오빠가 맛이 없다고 이상하다 그랬어. 은채 손맛이 들어가가지고. 은채가 쪽쪽 빨아먹었던 거 오빠가 먹었잖아. 그치? 어. <laughs> 카메라 보고 있는 거야, 지금? 은채가 카메라 보고 있는 거야? 아이, 이뻐. 아이, 귀여워. 카메라 보면서 은채 없다 한번 해야지. 은채 없다. 은채 여기 있네. 은채 없다. 은채 여기 있네요 해야지. 은채가 어디 있지 해야지. 은채가 어디 있지 해야지. 응? 응? 은채 접시에다 줄게. 은채야. 응? 아빠가 거기다가 조금씩 줄게. 은채가 먹어요. 응? 야.
은채가 먹어봐. 아니, 그렇게 말고 손으로 먹어야지. 응? 마시는 게 아니고 은채야. 응? 얌얌 해야지. 아이고, 얼굴이 안 보인다, 은채야. 은채 얼굴이 안 보여요. 은채 얼굴이 안 보여요. 응? 까꿍. 은채 까꿍. 까꿍.